재산에 위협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정말 그렇게 믿고 있을까요? 그 사람들은 생각이 다르다고 느꼈습니다. 우리 일반 국민들이 자유민주주의에서 자라고 교육받고 살아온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북한에 대한 생각과 대통령을 둘러싸고 있는 비서실장, 안보실장, 정책실장이란 사람들, 그 주변에 있는 비서진들의 얘기가 우리와는 생각이 다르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예? 이제 북한의 눈치 보기를 넘어서 북한의 입장을 대변하는 수준까지 와 있는 겁니다. 지금 우리 이 양옥 선생님 조금 전에 아주 열정적으로 말씀을 하셨지만 가장 정치적인 상황에서 떨어져서 오직 대한민국의 안보만을 생각해야 될 국방부조차도 사실은 그렇지 못하다. 함박도에 설치된 레이더가 민간용이고 그게 중국 어선들 불법 조업 감시하기 위한 것이다. 인천공항에 이렇게 따라다니는 여러 가지 비행기를 탐지할 능력은 전혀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대개 한 가지의 가능성만 있더라도 거기에 대비해야 되는 것이 대한민국의 안보고 대한민국의 국방부가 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네. 그렇습니다. 저는 사실은 오늘 이곳에 와서 정말 오기를 잘했다. 어제 사실 저녁 늦게 오늘 오실 분은 백승주 국방위원회 자유한국당 간사입니다. 국방부 차관을 지내셨고 또 굉장한 국방 분야의 전문가입니다. 저는 사실은 이제 농해수위라는 곳에 있어서 이 함박도를 직접적으로 소유하고 관리해야 될 책임이 있는 산림청을 소관하는 그런 상임위에 있습니다만은 저도 지금까지의 보도나 또 여러 사람들의 주장을 들으면서 함박도가 법적으로든 또 역사적으로든 또 어떤 사례를 놓더라도 이것은 대한민국의 영토에 속한다는 내용들이, 속한다는 사실들을 이 자리에 와서 보다 명확하게 저는 인식하게 됐다는 생각을 합니다. 아마 이 자리에 오신 많은 분들도 아니 NLL 북쪽으로 700m나 위로 올라가 있다 그러고 또 유엔사에서 그거는 뭐 NLL 북쪽에 있는 거다 이렇게 또 얘기도 하고 하니까 이게 북한 땅인데 우리가 잘 이게 뭐 괜히 이거 주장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아마 생각하셨던 분들도 계셨을 겁니다. 근데 정전협정상에는 분명히 우도의 도서군이라고 나와 있어요. 우리가 우리 땅에 우리 주민 국민이 살고 있는 말도까지는 함박도에서 15km나 떨어져 있습니다. 아니, 함박도란다. 우리 그 어디죠? 말도가 아니요. 잠깐만요. 우도에서 말도는 15km가 떨어져 있어요. 근데 우도에서 함박도는 불과 9km에서 떨어져 있습니다. 9km. 그러면은 말도보다도 더 남쪽에 있어요. 어쨌든 함박도는 더 거리상으로도 가깝고 또 이런 정전협정상의 표현상의 문제, 법적인 문제가 되겠죠. 그리고 65년도에 납북 사건이라든지 그동안 경험된 사건들을 봐서도 이 함박도는 이제는 좀 더 당당하게 대한민국의 영토다. 회복을 해야 된다. 아니면 북한이 설치한 군사시설이라도 제거할 수 있는 그런 강력한 요구를 북한이 해야 된다 하는 그런 주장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지금 제가 책자에 나와 있는 것은 우도에 설치되어, 함박도에 설치되어 있는 북한의 레이더를 가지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대한민국의 국방부는 그곳이 민간용이고 탐지 거리도 60km 정도에 불과해서 더군다나 레이더의 음영거리 등이 생기기 때문에 인천공항을 비롯한 수도권에 위협이 되지 않는다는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책자에 나와 있는 대로 함박도에 설치된 레이더는 민간용이 아니라 이미 북한의 해군이 상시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우르노사의 레이더고 활용 방도는 군사용이다. 여러분 동의하시죠? 또 잘 보시면 이번에 만들어진 함박도의 군사시설 보강은 2017년 7월부터 해옵니다. 네, 이 자료를 다 준비를 못했는데 근데 서해에서 보면은요, 2015년도부터 갈도, 마리도, 함박도, 그러니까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해서 동해에서 계속 우리 인천공항 쪽으로 산개되어 있는 도서에 대한 무장화 작업들이 지금 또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함박도에 설치된 군사시설, 또 조금 전에 말했던 법적, 역사적 관점에서의 우리 영토, 이런 부분들이 이번 아마 이 토론회를 통해서 보다 명확해졌다. 아마 여러분들도 아마 그렇게 생각하시고 저 자신도 그렇게 생각하십니다. 오늘 이 귀한 인식을 심어줄 수 있도록 국민들에게 이런 토론회를 개최해 주신 우리 존경하는 서청원 우리 대표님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우리 패널분들 여러분 귀한 말씀에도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만희 의원은 뭐 운영위원회에서 많이 이 문제 가지고 관심을 가졌다고 그러는데 대타로 나와서는 오늘 잘하셨어. <laughs> 고맙습니다. 자, 이제 끝으로 한 분만 모십니다. 김도균 우리 현역 육군 소장이신데 오늘 뭐 나의 인사말도 그렇고 패널들 말씀 잘 들었을 거고, 이거 만든 책자는 내 한 10부 드릴 테니까 국방부 장관하고 저 관계자들 다 좀 보내주세요. 이거 정확히 아셔야 되니까. 대한민국 한반도 함박도 문제가 된 다음에 정치권에서 제일 먼저 이분이 생나하는 거니까 중요한 인식을 가지시고, 우리 김도균 소장께서 오늘 좀 지루하셨겠지만 또 여러 가지 괴로운 점도 이해해요. 잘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김 장군님께 많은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국방부 대북정책관 육군소장 김도균입니다. 우선 그 함박도와 관련해서 이런 토론회가 하여튼 진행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도 굉장히 의미 있게 생각합니다. 저도 이것저것 여러분들께 사실관계를 중심으로 해서 명확하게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은 내용들이 사실은 많이 있고, 근데 이제 시간 제약상 저한테 주어진 게 한 10여 분 지금 주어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10여 분 내에서 어차피 이 함박도와 같은 이런 현안들은 사실은 이 사실관계를 좀 명확하게 하는 것이 우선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그 한반도뿐이 아니라 지난 70여 년 동안 우리가 그 6.25 전쟁이 끝나고 53년 7월에 정전협정이 체결된 이후 한 70여 년 동안에 서해 NLL 일대에서 수많은 그 군사적 충돌 사항이 발생하고 또 그 지역이 남북 군사당국 간의 가장 민감한 그런 수역으로 관리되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먼저 그 인식을 조금 해야 됩니다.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느냐면 53년 7월 27일 날 그 정전협정이 체결될 당시에 그 우리가 통상 얘기하는 155마일 휴전선, 즉 지상에서의 군사분계선은 명확하게 정전협정상에 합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해상에서의 군사분계선 합의는 사실은 그 정전협정상에 합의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53년 7월 27일 정전협정 체결 이후에 한 달 후에 8월 30일이죠. 그 당시 그 유엔군 사령관이 NLL을 그 선포를 합니다. 그래서 엄밀하게 따지면 해상에서의 군사분계선은 사실은 그 NLL일 수밖에 없고, 아시다시피 우리 그 국군 장병들 정말 이 군복을 입고 그동안 생활해왔던 많은 그 선배 전우분들과 지금 이 시간에도 NLL에서 국토수호의 의지를 불태우고 있는 이 장병들은 NLL에 관한 한은 한 발자국도 물러설 수 없다는 그런 각오와 의지로, 그리고 이 선은 피로 우리가 지켰다는 사실에 대해서 확실히 각인하고 있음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몇 가지 사실관계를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그 앞에서 이제 말씀하신 분들이 그 영토의 얘기를 언급을 합니다. 사실은 그 우리 그 대한민국 헌법 3조에 분명히 언급이 돼 있죠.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 및 그 부속도서로 한다. 당연히 한반도의 전 지역이 대한민국 헌법에 명시되어 있는 영토입니다. 한반도에 대해서 영토의 문제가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한반도의 이 상황은 사실은 6.25 전쟁으로 인해서 특수한 그런 상황이 적용될 수 없다는 것들을 아마 알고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관할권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그러면 한반도는 누구의 관할권에 있느냐. 즉 관할권이라는 것은 국가의 주권이 아마 미치는 그 범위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은데, 관할권의 문제로 봤을 때 가장 대표적인 기준은 사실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53년 7월 27일 날 협정된 정전협정인 것. 또 하나는 제가 아까 언급했듯이 유엔군 사령관이 그 해상의 군사 분계선으로서의 발표를 했던 북방한계선 NLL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함박도는 정전협정과 북방한계선을 기준으로 할 때 누구의 관할에 있느냐. 사실은 이 부분에 대해서 크게 논란의 여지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그동안 군대 생활 오래 하시고 또 그 작전 총괄하셨던 우리 신장군님께서도 사실은 그 사항에 대해서 인지한 시점을 뭐 솔직히 이렇게 그 말씀하셨던 것들이 다 그런 연유에 있는 것입니다. 즉 정전협정과 NLL 상에 정전협정에 명시되어 있는 경기도와 황해도의 고개선으로부터 북쪽 1km. 제가 다시 한번 더 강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NLL로부터 북쪽 700m 지점에 그 함박도는 사실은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함박도의 그 관할권 문제는 사실은 이 기준이 되는 이 근거로 고려할 때 북한이 관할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인식이 우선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국방부에.
자, 이 부분은
그러니까 국방부가 나왔다는 거잖아요.
자, 들어보세요. 왜 다른 분들은 다 끝까지 들으시는데 자, 듣고 저한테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기 우리가
일단 들어줍시다.
들어주세요.
플로어에서 조용해 주시죠.
자, 이 부분은 유엔군 사령부에서도 사실은 분명히 이 관할권 문제는 공식적으로 언급을 지금까지 해왔고 또 이번 함박도 문제가 그 이슈화 됐을 때도 공식적으로 그 입장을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여기에 듣고 또 엉망하고
그래서 관할권 문제는 제가 사실관계는 저는 분명히 근거에 기초한 사실관계들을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얘기 안 합니다. 자, 두 번째로 아마 이제 가장 크게 이제 문제가 됐던 것이 사실은 이제 주소지 등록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뭐 아시겠지만은 아까 또 발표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제가 사실관계를 조금 더 말씀드리면 77년도에 구 내무부에서 사실은 미등록 도서에 대한 그 지정 등록 계획을 그 각 그 지자체에 지침을 내립니다. 그래서 그 지침을 받은 경기도가 강화도에 다시 그 지침을 하달하고 강화도가 78년 12월에 그 함박도를 주소지 지적 공부에 등록을 하는 그런 사실은 그 사실관계가 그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78년도, 지금으로부터 40년 전입니다. 78년도에 지적 공부에 강화군은 왜 우리 주소지로 등록했을까에 대한 사실은 이 부분에 대한 면밀한 검토가 지난 40년 동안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신중하죠. 왜냐하면 주소지가 사실은 주는 의미라는 것은 뭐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래서 정부 부처가 전부 토의를 해서 민관 합동 검증팀을 사실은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관여된 정부 부처가 모두 다 참석을 하고, 그리고 그 해양법과 그 다음에 이런 부분에 그 전문가, 민간 전문가 분들도 여기에 참석을 시키고, 또 말도에 계시는 주민들도 참석을 시키고 해서 민간 합동 검증팀을 지난 9월에 발족을 해서 현장 검증, 현장 토의, 그리고 유관부처 및 전문가 토의 뭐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 상황에 대해서도 아까 우리 저 위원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은 그 또 국회에서도 이 부분에 대한 좀 명확한 사실관계와 경위 파악이 필요하다 해서 금년도 20대 국회에서 감사원에 공식적으로 감사 요구를 했고, 아마 그 내용이 적어도 그 3개월 이내에 감사원의 조사 결과가 그 아마 그 우리 국민들께 소상히 저는 그 알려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 부분, 주소지 등록과 관련된 요 부분도 아마 그 좀 권위 있게 답변을 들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국방부와 관련된 문제가 이제 군사시설 보호구역입니다. 사실 이제 이 부분도 그 합동검증팀하고 감사원에서 아마 다 또 아주 상세하게 그 조사가 이루어질 걸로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가 어차피 국방부 관한 사항이니까 좀 말씀드리면, 군사시설보호법은 72년도에 우선 제정이 됩니다. 그래서 군사시설보호법이 72년 12월에 제정될 때 그 기준이 뭐냐면 기본적으로 적과의 대치선으로부터 27km 이내의 지역을 군사시설보호구역으로 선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에 강화군 서도면 말도리 일원이라는 일원, 다시 강화군 서도면 일원으로 군사시설 보호구역을 사실은 포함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기본적으로 뭐 함박도니 이런 사실은 표현들이 지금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78년 12월에 강화군이 지적공부에 주소지를 등록하면서 자동적으로 이 관련된 사항들이 그 행정조치가 이루어지는 그런 과정들이 거쳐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로부터 40년이 지난 동안 사실은 이 내용에 대해서 신중하고 꼼꼼하게 보지 못한 행정부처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아마 명확하게 경위조사가 이루어져야 되고 또 이루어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왜 이것이 이루어졌는지 아마 그 우리 국민들이 소상하게 아마 설명드릴 기회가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군사시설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예. 군사시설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뭐 이 정도 정리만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그 민간 그 합동 검증팀에서 그 현장을 검증팀 요원들도 갔고 또 국방부의 출입 기자들 전 그 출입 기자들이 말도 현장에서 사실은 직접 그 현장을 다 봤습니다. 또 우리 국방위 의원님들도 그 말도 현장에 가서 그 시설들을 다 봤습니다. 그 시설 언론에 공개된 그 내용들 아마 보시면 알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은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군은 어떤 역할을 하는 조직입니까? 군은 최악의 상황을 대비하는 조직입니다. 북한은 15년도부터 시작해서 그 이전에 무대나 장제도도 마찬가지였지만 15년부터 김정은 지시에 의해서 NLL 일대에 있는 무인도에 대해서 군사 감시 기지화하라는 그 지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15년도에 갈도, 16년도에 아리도, 그리고 17년도에 함박도가 군사시설 감시기지화가 된 겁니다. 15년도에 예를 들면 우리 신장군님도 그 작전 업무를 총괄하는 작전본부장도 하고 합참의 차장도 하면서 갈도의 그 상황을 뭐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장선상에서 이루어지는 그게 함박도였습니다. 그래서 함박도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17년 5월 4일부터 감시기지화가 시작돼서 17년도 연말에 감시시설 설치가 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연계해서 군사대비태세를 말씀드립니다. 사실은 지난번 그 해병대 사령관이 그 함박도에 감시시설을 설치할 때 그때 그 지역을 담당하는 그 해병 사단장이었습니다. 아니, 그 해병대 사단장이 2년 동안 은폐할 일이 뭐 있습니까? 지금 국방부 장관이 그 시절에 합참의장을 했습니다. 합참의장이 그 보고를 받고 조치하라고 대비태세를 취하라고 했던 그 문서들이 그대로 다 남아있고 그 말씀을 지난번 그 저 해병대 현장 국정감사 때도 얘기했고 또 우리 그 저 국회 그 국방위 상임위 때도 그때 조치했던 대비태세의 내용들을 다 언급을 했는데 2년 동안 누가 은폐를 합니까? 그리고 그게 가능합니까? 이 군이라는 이 기본적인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 17년도에 다 그 사람들이 해당 지역에서 사단장을 하고 합참의장을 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 1분만 하겠습니다. 그 어민 납치 건을 얘기하고 그 저기를 합니다. 65년도 10월 29일 날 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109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건이 발생하고 나서 북한군과 유엔사는 군정위 회의를 4차례에 걸쳐서 합니다. 그래서 우리 유엔사 측은 강력하게 우리 그 납치된 우리 국민들을 돌려보내라고 강력하게 제기를 했고, 북한은 그 당시에 자기들 땅에 밀어넣었다, 우리가. 그래서 그 4차례의 그 군사정전위를 통해서 그분들이 그 다시 이렇게 돌아오는 그런 사항들이 있었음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그 함박도 일대에서 그러니까 NLL을 넘어간 사례가 사실은 발생할 수가 없습니다. 아마 주민들은 다 확인한 그런 사항임을 말씀드립니다. 하여튼 결론적으로 지금 그 정부 차원에서 민관 합동 검증팀이 운영되고 있고, 또 감사원에서 전체적으로 이 건에 대해서 감사를 아마 진행해서 우리 국민들께 정말 소상히 그 경위조사 내용을 설명드릴 거라고 말씀드립니다. 예, 간단하게 의견 냈습니다. 예.
저기 포럼에 계신 여러분에게 사과의 말씀 드려야 될 거는 1시에 또 소외시 또 저기 누구 다른 분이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한 5분 정도만 그 시간 외에는 없는데요. 지금 김덕윤 그 장군 얘기하는 건 우리 국감에서 다 장관한테 한 얘기를 그대로 얘기한 거고 새로운 게 없고 그런 좀 그 시각이 참 제가 따질 것도 많은데, 자, 그렇다면은 왜 해병대 사령관이 5월 4일 날 처음, 지금 사령관이고 그 당시 사단장이 5월 4일 날 처음 북한 군인이 들락날락하는 걸 5월 4일 날 보고 8월 20일 날 이 여러 가지 건물들을 신축하려고 그러니까 사단장이 의다대고 화력, 타격 계획을 세웠는데 그게 무산이 돼버렸어요. 자, 이건 누가 무산시켰느냐, 이게 중요한 과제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릴 거는 여러분 저 끝부분에 80페이지에 보시면 정전협정문 내용을 잘 보시면 이건 그때부터 우리 땅으로 이게 된 거다 말씀을 드리고요. 뭐 신원식 장군 1분만 뭐 하시겠습니까? 1분만 뭐 말씀 저한테 아까 주셨는데 1분만 말씀하시는 걸로 하고 오늘 좀 마무리 져야 되겠습니다.
네. 예, 여러분들 아마 뭐 이 이야기 듣고 속 많이 타시죠? 저도 뭐 속이 타던 게 다 기분 아니까 이제 논점 조용히 하시고 논점이 뭐냐면, 아, 잠깐만요.
정부 대변인으로 나왔습니까 지금?
자, 거기 가만히 있어요.
국방장관에서 지금 뭐 하는 거예요?
훌륭한 좀 가만히 계시면 좋아요.
가만히 좀 있으시고 제가 대신 정리를 할 테니까.
진정해, 진정해.
아니 지금까지 가만히 있다가 왜 이제 이 정부에서 이지랄 하는 거야?
아,
아니 됐어요.
예?
자, 좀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있어요.
이게 내가 얘기하지만 지금까지 왜
아이.
신장관
가만히 있다가 이제서 대변인이냐 이 말이야?
해. 신장관 한 말씀 하시고.
자, 첫 번째 논지는 잠깐만요. 논지는 여기가 어디 땅이냐는 겁니다. 근데 좋습니다. 이게 우리 땅인데 국방부는 북쪽 땅이라고 하는 건 아무 논쟁의 여지가 몇 개월 동안 있을 겁니다. 근데 요걸 장황하게 설명했어요. 좋습니다. 요건 논지를 나중에 감사원 감사를 끝나고 다시 민간 합동인가 뭔가를 통해서 밝혀냅시다. 좋습니다. 두 번째, 그게 설사 북한 땅이 국방부 말이 맞다고 하더라도 뭐 뚜렷한 대책에 대해서 설명들은 게 있습니까? NLL은 바로 북쪽에 있는데 그럼 대책이 뭐냐는 겁니다. 세 번째, 아까 누락 안 하고 감출 수 없다고 하는데 왜 국민들은 2년 후에 알았죠?
제가 군생활 하면서 NL에 조금 변화가 있으면 바로바로 보도되고 국방부 보도자료 내보냅니다. 왜 은폐했어요? 아까 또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왜 초토화 계획을 세웠는데 누가 멈췄냐 이거예요. 그러면 누군가가 2년 동안 국민이 알지 못하도록 하고 여기에 초토화 계획을 세우도록 심각한 위협이라고 분명히 현장지휘관이 인식을 했는데 누군가 뭉개버렸다. 이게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릴게요. 문재인 정부의 특징이 뭐냐면 북한의 군사 능력이 정대합니다. 드러난 정대 능력은 과학적 사실이니까 거부를 못하죠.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위협이 안 된다고 합니다. 자, 본질적인 문제입니다. 위협의 본질이 적의 능력이냐 의지냐. 능력. 여러분, 능력과 의지는 마음입니다. 왜 능력에 대해서 대비를 하고 우리가 위협으로 인식해야 되냐면 능력이 실제로 우리한테 피해를 주는 것은 마음이 아니라 능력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능력은 우리가 잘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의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설사 지금 알았다 하더라도 조변석개하는 게 인간의 마음이라 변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능력을 바꾸는 데는 상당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마음 바꾸는 데 1초도 안 걸리죠? 그래서 모든 안보 대비는 위협을 주는 상대방의 능력과 의지를 종합적으로 볼 때, 보되 주는 능력에 대비를 합니다. 함박도에는 분명히 능력이 변화됐습니다. 대비를 해야죠. 그리고 군에서는 최악의 경우를 대비해야 됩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는 능력이 증강된 것은 부인할 수 없으니까 위협이 안 된다. 북한이 친구다. 오히려 일본이 적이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천연덕스럽게 하고 있는 것이 문재인 정부입니다.
자, 내가 김장군 저기 이 국방위원회에서도 얘기를 우리 많이 하고 그랬으니까 김장군은 오늘 국방부 저기 하니까 오늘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아니 예, 예. 이
오늘 공방이 있더라도 참아야 된다고 얘기했고 곧 감사원과 또 우리가 가만히 참으세요. 이거 토론회입니다. 또 토론회이기 때문에 그러시면 제가 입장이 곤란합니다. 토론회입니다. 저희가 또 오늘 얘기한 거 여러분들 얘기 좀 다 들으셔야 되는데 너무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하고요. 곧 감사원 감사가 시작됩니다. 이 감사원에도 자료를 다 보냅니다. 제가 또 아마 전문가들이 또 아마 여러 가지 장을 마련할 것이고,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 이 정도만 시간 때문에 이 정도만 이해해 주시고 토론을 끝내기로 하겠습니다. 예, 토론을 끝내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